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발표된 윤석열의 그 새 대통령실 인선 어떻게 보셨습니까? 언론들은 모두 그 인선에 대한 관심보다는 오히려 안철수 위원장께서 요청하셨던 과학교육 수석 이 사안이 이번에도 또 반영되지 않은 걸 두고 온갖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군요. 안철수 또 패싱 아니냐고 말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는 공동정부란 이 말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패싱이라는 말도 더는 의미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장제원이 기자들한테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아니 무슨 패싱이냐고, 이미 합당까지 다 한 마당에 이제 우리는 뿌리가 하나인데 누가 추천하고 말고가 무슨 의미 있냐고. 어쩌면 옳은 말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읽어야 하는 것은 이 말 속에 잠재적인 또 다른 의미에서의 메시지가 들어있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냐면 이건 윤석열이 장제원이 입을 빌어 공동정부, 그건 이미 존재하지 않으니까 가장 좋기는 안철수 당신은 이제 그만 입을 다물라는 소리와 꼭 같은 것입니다. 자꾸 누구를 추천하고 뭐를 신설하고 이러지 말라는 소리인 것입니다. 여기서 바로 대인배와 소인배가 나뉘게 되는데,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대인배가 권력을 잡았을 때와 소인배가 권력을 잡았을 때, 다시 말씀드리자면 지식이 많은 대학자가 권력을 잡으면 그 권력하에서의 많은 학자들은 그 학문의 꽃을 피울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런 세상에서 소인배들은 발을 붙일 수가 없게 되죠. 그런데 만약 소인배가 권력을 잡게 되면 이를테면 전혀 공부를 해본 적이 없는, 또는 지식이 없고 학문이 없는, 이를테면 중국의 그 명나라의 현 주원장이나 그리고 공산정권으로 대륙을 차지한 모택동 같은 사람이 군주가 되자 바른 말을 하는 지식인들은 모두 목이 떨어지게 되죠. 왜냐하면 비록 절대적은 아닙니다만은 군주란 언제나 자기보다 더 학문이 많은 사람을 좋아하지 않고 나아가서는 질투하고 시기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대인배도 못 되고 또 그렇다고 아주 소인배도 아닌 그런 군주가 무언가를 일으켜서 큰 성과를 내게 되면 그는 그 성과를 누구한테 가장 먼저 자랑하고 싶을까요? 그리고 자랑하는 목적은 인정받고 싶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누구한테 가장 먼저 인정받고 싶겠습니까? 그건 두 말할 것도 없이 자신과 경쟁을 벌였던 라이벌이 가장 먼저가 되겠죠. 그런데 그 라이벌들은 이미 다 경쟁 과정에서 일찌감치 패했거나 또는 패한 뒤에 곧바로 제거되어 더는 자랑하고 싶은 사람이 없게 되면 그때는 이 군주는 그 자신이 이룩한 성과 앞에서 그가 만약 대인배의 군주일 경우에는 아, 이 모든 공명 일혹은 다 헛된 짓이었구나 하고 갑작스럽게 공허한 심경을 느끼게 되겠지만, 그러나 그가 만약 소인배 군주라면 어떻게 할까요?
두말할 것도 없죠. 한껏 도취되어 그가 스스로 간주하기에 굉장하게 큰 치적으로 보이는 그 성과물들이 사실상에 있어서는 정말 티끌같이 아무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바로 지금의 윤석열처럼 장제원이나 권성동 같은 이런 간신배들의 가뭄리설에 속아서 정말 자기 자신이 대단한 줄 알고, 그리고 정말 자신이 해낸 일들이 굉장하게 위대한 업적인 줄 착각하고 누군가를 향해서 이렇게 자랑하고 싶을 것입니다. 전두환을 보라고. 그가 무슨 경제를 아냐? 과학을 아냐? 그는 그냥 사람을 잘 쓰는 인사능력이 뛰어났지 않느냐고. 나도 마찬가지거든. 나도 전두환 못지않게 오로지 최고의 실력과 최고의 성품을 갖춘 그런 인재들만을 골라서 나라를 운영할 테니까. 그런데 바로 여기에 그 최고의 실력과 최고의 성품을 골라다가 그걸 검증하고 있는 그의 주변에 십상시를 방불케 하는 간신배들의 인사농단, 이 자체에 가장 결정적인 맹점과 더불어 아주 치명적인 폐단이 존재하고 있음을 지금 윤석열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임금의 기는 당나귀귀라는 그런 유명한 고사가 있잖아요. 최고 실력이 아닌 최바닥의 실력, 최고의 성품이 아닌 최하의 성품인데도 이런 자들이 모두 윤석열의 사십 년 지기요 오십 년 지기요 하니까 그 곁에 간신배들이 인사검증을 해서 내놓은 결과가 최하의 실력이 최고의 실력으로 바뀌게 되고 최바닥의 성품도 삽시간에 최우수의 성품으로 둔갑해버리게 되는 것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를테면 바로 한덕수나 정호영이나 김인철이나 그리고 나아가서 원희룡까지 말이에요. 저는 윤석열 아주 형편없는 그런 소인배 행위 권력자가 되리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틀림없이 윤석열도 또한 마음속에 큰 포부를 가지고 정말 한번 이 나라를 멋지게 만들어 보고 싶을 것이며, 최소한 문재인이 지난 오 년 동안 다스려왔던 그런 나라보다는 훨씬 더 훌륭하게 멋지게 만들고 싶은 마음이 꼴똑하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마음만 가지고 되는 것은 아니고 또 흉내만 내서 되는 것은 더욱 아니잖아요. 이를테면 예를 하나 들어 문재인은 항상 관건적인 대사 대비, 즉 큰 사건과 큰 시비 앞에서는 항상 뒤로 숨어버리면서 그에 대한 태도 표시가 언제나 우유부단했죠. 거기에 반해서 윤석열은 어떤 일을 추진할 때 그야말로 불도저같이 굉장하게 잘 밀어붙입니다. 그 가장 좋은 예가 바로 청와대를 해체하고 용산시대를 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자기도 모르게, 그리고 그 자신의 본의 아니게 문재인과 반대로 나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지금 점점 더 문재인을 닮아가는 쪽이 훨씬 더 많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사례, 여기서 두 가지만 들어볼게요. 첫째는 윤석열이 내세운 인사기준, 다름 아닌 바로 최고의 실력과 최고의 성품 아닙니까? 그런데 이 기준에 정반대가 되는 아주 형편없는 인물들로 장관 후보들이 선발되었고, 모든 언론들이 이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데도 이미 당나귀 귀가 되어버린 이 윤석열의 귀를 잡고 있는 장제원이나 권성동 같은 이런 소인배, 간신배들에 의해 지금 벌써 윤석열에게는 불통을 넘어 밀실, 졸속, 나만 옳다식의 그런 막무가내식의 무대포 이미지가 잔뜩 씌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연은 어떤 말까지 나오고 있느냐면, 아니 멀쩡한 청와대를 해체하고 용산으로 간다는 것이 청와대로 들어가면 불통이 될까봐 항상 국민들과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 용산으로 간다는 사람이, 아니 왜 소통 흉내로만 하고 인사는 이렇게 불통이냐고 비판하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아주 많아지고 있음에도 윤석열은 여기에 절대 굴복할 기세가 아닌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다 대고 끝까지 계속 할 말을 하겠다는 바보 하나가 있죠. 그게 누구죠? 자기랑 공동정부 한다고 해서 정말 그걸 철석같이 믿었던 안철수잖아요. 이미 공동정부 그건 윤석열과 그의 윤핵관들이 짜고 벌인 대국민 사기극이었음이 이미 다 드러난 마당에도 정말 착하고 성실하기를 일데 없는 안철수는 여전히 윤석열을 부처님이 눈에 비쳐있는 그 부처님으로 간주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미 온 세상이 모두 윤석열과 그의 윤핵관들이 벌인 공동정부라는 이 대국민 사기극에 대해서 그걸 지적하고 있고 비판하고 있는데도 지금은 어느 정도까지 되었느냐면 이제는 윤석열의 지지자들과 나아가 윤석열의 광신도들까지도 모두 이 공동정부는 이미 다 사라져버렸고 그 대국민 약속은 사기극이 맞다고 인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야, 윤석열은 꼭 이 약속 지킬 거야. 그냥 지금은 정말 잠시 피치 못할 어떤 사정 때문에 이처럼 독주하고 있는 것이라고 너그럽게 이해하면서 계속 자기 할 말을 해야 하겠다고 고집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한 사람뿐인 안철수. 그래서 안철수가 지금 바보 취급을 당하고 있는 것이고 지연은 욕까지 먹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보세요. 다시 돌아가 안철수가 요청드렸다는 그 과학교육 수석, 이 신설 방안도 그냥 간신배 장제원의 그 인사농단 앞에서는 그야말로 하루아침에 해산거리 신시 취급도 못 받고 있잖아요. 때문에 이쯤 되면 이런 정말 안철수가 입을 다물 때가 온 것이라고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안철수 위원장께서는 이제는 진짜로 입을 다무셔야 합니다. 기사에서 나온 걸 보니까 안철수 위원장께서는 자신에 대한 패신 논란이 일건 말건 상관없이 자기가 이 과학교육 수석 신설안을 윤석열에게 말씀드렸을 때 윤석열 본인도 그 필요성을 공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계속 이야기해보겠다는 건데, 아니 그럼 윤석열이 그런 요청을 처음 들었을 때 당연히 공감한다고 하지 당장에서 아 그런 건 필요 없다고 그러겠습니까? 겉으로 드러내는 공감만이 공감이 아닌 거죠. 이미 지금 장제원을 내세워 너는 그런 추천 같은 거 하지 말라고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쯤 되면 더는 입을 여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미 윤석열이 나라에서 통용되고 있는 불통의 언어는 안철수의 나라에서 통용되고 있는 그 소통의 언어와는 서로 다른 알파벳을 사용하는 이상한 언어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거기에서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통역사가 다름 아닌 바로 장제원, 권성동 같은 간신배들이라 이자들이 통역을 엉터리로 하고 거꾸로 하고 있는 마당에 더 이상 뭐라고 말한들 그 말이 통할 수가 있겠습니까? 생각해보세요. 세상에 널리 알려진 그 불교의 달마대사가 왜 소림사에서 구 년 동안이나 면벽을 하셨겠습니까? 그가 중국에 왔었던 그 중국의 남북조 시대의 남쪽의 황제였던 양무제와 주고받았던 고사가 이를 잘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불교를 숭상했던 양무제는 자기 나라 안에 수많은 절간을 짓고 승려들을 배출했죠. 그래서 달마대사를 만났을 때 이렇게 자랑합니다. 내가 제왕이 된 후 무수한 절을 짓고 승려들을 출가시켰는데 스님께서는 나의 공덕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는가? 여기에 달마대사의 대답은 딱 두 글자, 없다입니다. 화가 난 양무제가 그럼 너는 뭐냐고 소리치죠. 그러니 이번에는 모른다 이렇게 세 글자로 대답합니다. 그때 만약 달마대사가 양무제를 올리추면서 그의 공덕을 노래했더라면 아마도 양무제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고 또 어쩌면 그 양나라의 국사가 되어서 호강을 누렸을지도 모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달마대사는 그 길로 소림사로 가서 구 년 동안을 면벽하게 됩니다. 면벽, 무슨 뜻인지 잘 아시죠? 벽을 향해 마주 앉아서 돌을 닦는다는 소리잖아요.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 않고 또 들어먹히지도 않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는 보통 어떻게 표현합니까? 벽에다 대고 말한다고 그러잖아요. 지금 바로 안철수는 다름 아닌 윤석열이라는 벽을 만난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 모양을 하고 있으면 뭘 합니까? 귀가 당나귀 귀인데 거기다 또 그 귀를 찾고 있는 장제원 같은 간신배들이 곁에서 정호영 같은, 김인철 같은 이런 사람들을 최고의 실력에 최고의 성품으로 둔갑시켜 놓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는지 아십니까? 그 달마대사를 소림사에서 구 년 동안이나 면벽하게 만들었던 양무제는 후에 달마대사를 자기 나라로 돌아가라고 추방까지 하죠. 그러고 나서 아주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 양무제는 비로소 그 달마대사가 아주 유명한 선사임을 발견하고는 어떻게 후회하는지 아십니까? 아, 보았지만 보지 못했고 만났지만 만나지 못했노라. 마무리하겠습니다. 왜 안철수는 입을 다물어야 하는가? 그것은 안철수가 하고 있는 말들이 궁극적으로 쓰지도 않고 달지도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미 단말은 장제원 같은 간신배들이 윤석열의 귀를 당나귀 귀로 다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여기에 더는 안철수가 낄 자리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쓴말이라도 해야 하는데 그런 쓴말을 하시기에는 쓴말이라는 충언 또는 상대가 대인배든 아니면 소인배든 상관없이 일단 사람이 귀여야만이 가능할 터인데 지금 보면 이미 윤석열의 귀는 당나귀 귀가 다 되어버린 것입니다. 때문에 이제 안철수가 할 수 있는 일은 양무제라는 벽을 향하여 심법을 전하느니 차라리 소림사로 올라가 면벽을 하셨던 달마대사와 같이 윤석열이라는 벽으로부터 돌아서서 양자강을 건너셔야 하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윤석열로부터 아, 나는 진짜 안철수를 보았으면서도 못 보았고 만났으면서도 못 보았다는 이런 후회가 나오게 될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길어봐야 한 이 년, 짧으면 일 년 안에도 가능할 것입니다. 안철수는 그때 바로 다시 돌아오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주 빠른 시간 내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나의 손을 잡고 눈을 감아요. 우리 사랑했던 날들 생각해봐요. 우리 너무 사랑해서 아팠었네요. 서로 사랑한단 말도 못했었네요.